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트로이 32인치 FHD 슬림베젤 모니터 VSG32F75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 넓은 화면과 슬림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Artlist.io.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자연스러운 색감 덕분에 눈의 피로감이 적습니다. 75Hz의 부드러운 주사율은 게임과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다양한 포트 지원으로 여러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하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업무와 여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